원피스 팬들을 위한 알리 15주년 특가 피규어 최대 80% 할인. 이 제품은 28cm 원피스 원숭이 D 루피 애니메이션 피규어입니다. 이 피규어는 크리스마스, 부활절, 할로윈 등 다양한 기념일에 적합한 멋진 장난감인데요. 세 가지 형태의 얼굴을 변경할 수 있는 액션 입상 PVC 모델로 루피 팬이라면 꼭 소장하고 싶은 아이템이죠. 제품의 디자인과 색칠 상태는 가격 대비 꽤 괜찮습니다. 다만 얼굴 교환이 쉽지 않다는 리뷰가 많았는데요. 실제로 시도해보니 얼굴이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또한 세워두었을 때 앞으로 넘어지는 문제와 허리 결합부가 보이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퀄리티 자체는 나쁘지 않아서 애니메이션 피규어를 좋아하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15cm 원피스 루피 피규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인기 애니메이션 원피스의 캐릭터인 루피, 상디, 조로를 담고 있는 액션 피규어입니다. 초판 버전으로 출시되었고 PVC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품질이 꽤 좋습니다. 특히 세밀한 디테일이 눈에 띄는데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각 캐릭터의 특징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배송 상태도 괜찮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만족스럽습니다. 다만 발판 고정 부분에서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높은 모델이라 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30cm 원피스 애니메이션 액션 피규어 로로노아 조로와 빈스모크 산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피규어는 1분의 12 비율로 제작되어 있어서 디테일이 정말 뛰어나요. 초판 버전으로 오리지널 패키지도 포함되어 있어 수집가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아이템입니다. PVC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좋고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는 스탠드 자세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소년 장난감으로도 적합하지만 성인 컬렉터에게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재고 상품이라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좋겠네요. 원피스 팬이라면 꼭 갖춰야 할 아이템입니다.